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이 올라와 네티즌들의 화제를 모으고 있다. 최근 올린 글에 따르면 반도체 부진에 수출마저 이 년 만에 마이너스로 라면서 지난달 오십칠 퍼센트 줄어 오백이십사억 불 근처라고 했다. 또 칠 개월째 무역 적자, 아이엠에프 후 처음 나면서 정부 비상경제장관 회의 개최라고도 했다. 그와 함께 반도체 일조 지원 등 대책 마련라면서 수출이 반도체 등 주력 품목의 부진 탓에 이 년 만에 감소로 돌아섰다. 에너지 등 수입 증가세는 유지되면서 무역 수지는 외환위기 이후 이십오 년 만에 가장 긴 칠 개월째 적자 행진을 이어갔다라고 했다. 또 산업통상자원부가 일 일 발표한 시월 수출입 동향에 따르면 지난달 수출은 전년 동월 대비 오십칠 퍼센트 감소한 오백이십사억 팔천만 달러로 집계됐다. 월간 수출이 감소를 기록한 것은 이천이십 년 시월 이후 이 년 만이다라면서 세계적인 수요 약세와 가격 하락의 여파로 주력 품목인 반도체 수출액이 전년 동월 대비 백칠십사 퍼센트나 감소한 게 실적 악화를 주도했다. 석유화학과 철강도 각각 이백오십오 퍼센트, 이백팔 퍼센트 줄었다. 반면 자동차, 이차전지, 석유제품 퍼센트 등의 수출은 증가했다라고도 했다. 그와 함께 국가 지역별 수출액은 유럽연합과 미국에서 증가했으나 중국과 일본, 아세안에서는 감소했다. 라면서 지난달 수입액은 전년 동월 대비 구십구 퍼센트 늘어난 오백구십일억 팔천만 달러로 증가세를 이어갔다. 삼 대 에너지 원인 원유, 가스, 석탄의 수입액이 백오십오억 삼천만 달러로 전년 동월 대비 사십육억 달러나 늘어나면서 수입 증가를 이끌었다. 는 등의 장문의 글을 남겼다.